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숙천의 정기를 고스란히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희망. 그래, 애들아 여기서 하고 있어. 깜짝 놀랬구나. 목소리가 어디서 나오는지. 어, 그래, 여기서 하고 있어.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나서는 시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오늘도 구리보물섬의 진귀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그리고 전세계 모든 분들과 힘차게 돛을 올려 보겠습니다. 출발! 자, 오늘 첫 곡 이정석의 여름날의 추억 듣고 오실게요. 네, 이천십구 년 칠월 십팔 일 목요일 첫 곡 이정석의 여름날의 추억 듣고 오셨습니다. 아, 여름날에 대한 뭐 아무도 찾지 않는 바닷가 뭐 어디에 있을까요? 여름에. 예, 뭐 여름에는 엄청나게 뭐 엄청난 사람들이 인파들이 몰려오겠죠. 예. 음, 아마 이게 아무도 없는 바닷가를 생각하시려면 정말 추운 한겨울, 아, 그런 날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 어떻게 그 가사에 이렇게 여름날에 아무도 찾지 않는 바닷가, 아마도 그 두 분에 대한 그 사랑하는 연인 사이에서의 있던 추억들이 아닐까 싶은데, 음, 그래요. 여름이 되면요, 대부분의 해수욕장, 해수욕장이 개장을 하게 되죠. 뭐 더위를 피해 해변가를 찾아 떠난 사람들이 많으실 겁니다. 아, 그래서 뭐 살도 태우시면서 시원한 시간을 또 보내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아, 뉴스를 보니까 뭐 온도, 바다 온도 상승으로 인해서요, 우리나라에서 잘 보이지 않았던 그 상어하고 해파리떼가 출몰을 한다고 합니다. 아, 특히나 이 남, 제주 남해 바다에는 자주 출몰한다고 하니까요. 어, 혹시나 이 제주도 가시는 분들이나 뭐 남해 바다에 여러분들 또 이 피서 가시는 분들 주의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안전사고 없이 여름날의 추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음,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어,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목요일 한 시부터 두 시까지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떠나는 시간이죠. 아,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입니다. 구리보물섬에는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코너는 예, 돛을 올리고입니다. 안녕 우리 친구들. 어, 그래. 어, 날, 난 널 보고 있어. 너도 나를 보고 있지? 그래. 아, 돛을 올리고는요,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보는, 어, 타고 보는 코너로, 음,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이죠. 도초를 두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아, 두 번째 코너는 엑스페를 콕 찍어라입니다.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로 아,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여, 아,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아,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대자리를 콕콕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내가 찾은 보물송입니다. 여러분들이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인데요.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겠습니다. 어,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음, 스마트폰에 플레이스토어, 플레이스토어 어플 클릭하신 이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방송 제 어, 위, 예, 그리고 이제 편집이 되면 아래에도 표시가 되는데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여러분 참여 가능하시고요. 어, 요거 어렵다 하시는 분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바로 참여하셔도 좋습니다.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천백팔십칠 이천구백이 번으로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으니까 평생의 음악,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어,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따라 우리 학생들이 참 많이 다니네요. 오늘 뭐 답사 나왔는지, 그치? 어, 그래요. 교복 차림에 또 학생들도 많고 그렇습니다. 자, 그럼 노래 한 곡 더 듣고 다음 코너 달, 어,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노래 듣고 오실게요. 안녕. 어, 우리 친구들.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키보이스의 해변으로 가요입니다. 아우, 참 이 노래는 참 시, 그 시간이 꽤 흘렀는데도 예, 정말 큰 사랑을 받고 있죠. 여러 가지 버전도 있고 뭐 많은 분들이 또 사랑해 주시고 계시는데 아, 특히나 이 기타 배우시는 분들은 또 예, 어, 제일 경쾌하게 쉽게 그리고 경쾌하게 배울 수 있는 노래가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 이제 해변에서 예, 딱 이게 우리 삼삼오오 아니면 막 이렇게 원을 만들어서 이제 기타 치시면서 노래 부를 때 아, 꼭 불러야 되는 노래. 예, 그렇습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뭐 음, 해변에서 이렇게 기타 치면서 또 친구들과 또 연인 커 거기서 또 연인 커플 만들어 주시는 분들도 있고, 저도 그 선유도에서 <laughs> 그런 기억, 기억도 있고요. 아, 그때 보니까 한 십 년 전인가요? 그때. 예. 저도 기타를 들고 선유도 친구들하고 가갖고 했는데, 그때 뭐, 예, 그 두 분의 여성분이 고기를 구워 먹고 있길래 합석을 해서 같이 기, 어, 노래 부르고 술을 또 한잔 했는데, 어, 확실히 그냥 뭐, 예, 분위기도 좋고 했는데, 아, 과음을 해서 너무 과음을 해갖고, 네, 인사불성이 돼갖고, 아, 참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연이 되지 못했던 그런 추억도 있네요.
그래요. 여, 여러분들은 이, 이번 여름 어떤 추억을 만들어 가고 싶어 하시는지 아, 또 궁금해지네요. 그렇습니다. 아, 저런 음, 저도 이번엔 멋진 추억 좀 만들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래요. 그런 기대를 하, 보면서 구리보물섬 첫 코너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 돛을 올리고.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입니다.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소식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구리시 구리전통시장 상인회에서는요, 구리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제오십삼 회 청춘 가요 콘서트를 준비했습니다. 아, 엔더블유에스 내방송 연예티비에서 주최하고 있고요. 어, 구리전통시장 상인회와 에이치에스 한스연합 예술단에서 주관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 달 뭐 마지막 달이죠. 칠월 이십칠일 마지막 주 토요일 오후 세 시 구리전통시장 야외 특설무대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데요. 출연해 주시는 분들은 가수분, 어, 가수에서 우리 그 난가수다를 부른 차영, 그리고 사랑하를 부른 안자화, 아, 안화자, 안화자, 왕년회를 부른, 어, 윤현수, 그리고 못난이 잊을 수 없어요를 부른 황수연, 어, 그리고 트로트 기교 만점의 오목심과 함께합니다. 아, 그리고 국악가야금 병창의 최순희 원장을 비롯해서요, 윤조난타, 그리고 가수 손선희 등이 아, 함께해 주시는데요. 역량 있고 멋진 분들 함께하는 무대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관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공삼일 오육팔 팔칠공공, 공삼일 오백삼십, 오백육십팔 번에 팔천칠백 번으로 어, 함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릴게요. 구리시 환경과에서는요, 이천십구 에너지 프로슈머, 어, 시민교육 참가자 모집을 공지했습니다. 교육 일시는요, 팔월 십구일 월요일, 그리고 팔월 이십일 화요일, 팔월 이십일일 수요일 삼 일간이고요. 어, 월요일과 수요일 교육 시간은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어, 구리 실내체육관에서, 어, 함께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화요일 날은요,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안산 시민 햇빛발전 협동조합, 예, 그곳에서 이제 현장 탐방 교육으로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요. 우리 그 또 이렇게, 어, 우리 시민교육에 또 관심 있는 분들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교육 내용은요, 어, 태양광 발전의 과학적 원리와 가짜뉴스 팩트체크, 어, 재생에너지 글로벌 트렌드 주민 참여형 어, 사업 등이 펼쳐진다고 합니다. 어, 교육에 대한 대상은 재생에너지에 관련된 관심이 있는 시민 오십 명, 오십 분을 또 이렇게 선착순으로 모집을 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어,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빨리빨리, 어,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자세한 문의사항 및 신청에 관련된 거 이렇게 문의해 주시려면요. 구리시 지속가능 발전협의회 공삼일 오오공 팔구오이, 공삼일 오백오십 번에 팔천구백오십이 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노래 한 곡 더, 어, 노래 두 곡 듣고, 예, 다음 코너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아주 재밌는 노래, 어, 처음 들으실 거예요. 그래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소리새의 바다로 가자. 그리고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요, 김표무의 산으로 가자. 예, 그렇습니다. 어, 이 두 곡 좀 대비가 되죠. 예. 아, 우리 청취해주고 계신 분들은 뭐 취향에 따라, 어, 다르시겠지만요. 어떤 분은 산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은 이제 바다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어, 이 더위를 피하는 것에서는 뭐 산이 좋을지 바다가 좋을지는 뭐 진짜 취향에 따라 달라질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음, 뭐 두 곳에 제가 봤을 땐 장단점이 다 있겠죠. 네, 나름대로의 장단점이 다 있을 텐데, 네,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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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반갑습니다. 예, 아우, 뭐 우리 그 참외하고 자두를 이렇게 또 들고 오시네. 그래요. 이, 음, 제 경험상으로 봤을 때는요, 뭐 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햇살도 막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나무들이 많으니까요. 그늘도 있고, 그리고 계곡 속에서 또 수영도 할 수 있고, 막 그런, 아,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데, 아, 다 단점이 있다 그러면 이 잡다한 벌레들이 너무 많다는 거. 예, 특히나 이 모기 때문에 고생을 참 많이 했던 기억이 있고요. 어, 그리고 이 바닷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에, 파라솔이 있다고 하지만은 너무 이 그늘막이 너무 작아서 너무 그 힘들었던 적도 있고요. 음, 하지만, 어, 탁 트인 바닷가의 시원한 파도 소리하고 그다음에, 어, 파도의 그, 아, 시원한 파도에 그 들어갔을 때 그 느낌, 예, 그 참 좋죠. 예, 나름대로 그런데, 어, 뭐 최근에는 뭐 산도 못 가고 <laughs> 바다도 못 가보는 그런, 어, 집에서 이제 방콕으로, 음, 여러분들 그 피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일 좋은 거는 매번 샤워하고 아이스크림 먹고 수박 먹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올해는 좀 바닷가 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인데요. 제일 좋은 거는 뭐 강릉인 것 같아. 강릉 그 강원도죠. 예. 아, 바다도 있고 또 여차하면은 설악산이나 뭐 이런 데로 빠져갖고 또 산도 이렇게 구경, 그 구경을 할 수 있는 그런 거. 예. 자, 강원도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아, 그래. 또 우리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데, 음, 보이는 라디오 여러분들 피서의 또 이 한 방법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신청곡과 사연을 보내주기 위해서는요, 어, 스마트폰에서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셔서요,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겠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 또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이천구백이 번으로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반짝반짝 보물을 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로 달려갑니다. 엑스표를 콕 찍어라. 자, 구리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시간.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찍어주는 시간이죠. <laughs> 우리 학생들, 학생 맞죠? 어, 그래. 무슨 날인지 모르겠네. 하여튼. 그래. 고마워. 네. 아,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어우, 남학생들, 야, 어, 안녕? 어, 무슨 답사입니까? 오늘 뭐, 뭐야, 시험이야? 어? 아, 알았어. 고마워. 어, 학생들 되게 많이 오는데? 어, 그래요. 재밌게 놀다 가요. 어, 구리전통시장에서. 그래요. 아, 그렇습니다. 자, 오늘 엑스표를 찍어볼 곳은요, 신선한 야채와 싱싱한 생선을 판매하고 있는 광천상회입니다. 광천상회는요, 구리전통시장 육 구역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구리전통시장 육 구역은 라디오 부스를 기준으로 해서요, 왼편에 이어진 통로, 중앙통로가 되겠습니다. 아, 입구에서 약 칠십 미터 정도 올라가시다 보면, 어, 사거리가 나오는데, 사거리가 나오기 직전에, 예, 오른편에 자리 잡고 있는 광천상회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 광천상회는 십이 년이 넘게 구리전통시장과 함께하고 있는 매장인데요. 싱싱한 생선과 그리고 신선한 야채를 함께 판매가 되고 있는 곳입니다. 아, 신선한 야채 파트에서는 그 인심 좋은 우리 여사장님, 왕회장님이시죠, 뭐 회장님이시죠. 예, 함께 해주고 계시고요. 어, 싱싱한 생선 파트에서는 우리 여사장님들의 젊은, 우리 왕회장님들의 젊은 우리 친지분들, 조카분들, 아, 그리고 또 이모님들로 함께 해주고 계신 매장이기도 합니다.
아, 싱싱한 생선들이 진열되어 있는 곳에는요, 생선들의 이름과 그에 맞는 가격들이 아, 정말 독특하면서도 멋진 글씨체로 적혀져 있는데요. 뭐 제가 항상 보기만 해도 어, 그 글씨체를 딱 보면 시원시원한 어, 느낌을 받을 수 있을 정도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확인해 보시면 딱 어, 아실 거예요. 아, 그리고 저는 처음으로 또 이 진열 방식에 대한 걸 봤는데, 와, 감탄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 가지런히 놓여있는 생선들 그 가장자리에는요, 세 젓가락이 이렇게 딱딱딱 그, 그 테두리에 꽂혀져 있는데, 와우. 그래서 그런지 생선들이 더욱더 반듯하게 진열이 되어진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 그 싱싱함이 또 그대로 살아있는 느낌 고스란히 받을 수 있죠. 어, 우리 어, 친구들 고마워. 그래, 어. 야, 명필의 글씨, 글씨체와 그 다음에 생선들의 진열 방식에 우리 광천상회의 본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남사장님께서 싱싱한 생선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 또 알려주셨는데요. 뭐 생선의 눈알을 보는 것도 있고 뭐 그 여러 가지 있지요. 근데 눈은 눈알, 네, 생선, 네, 동물 뭐 이런 거는 눈알이라고 그 표현을 해도 되겠죠. 눈알은 유통 중에 상처를 입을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요, 싱싱한 생선이어도 구분하기가 쉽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제일 좋은 어, 방법은 눈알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눈알을 보기보다는 생선 자체의 색깔, 빛깔을 어, 보는 게 제일 좋다고 합니다. 어, 선명하고 육안으로 만져봤을 때 탱탱한 느낌이 있는 생선이 좋다고 하니까요. 어, 여러분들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 일단 눈 먼저, 눈알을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어, 이게 음, 여러분들 빛깔과 그 다음에 이 육질, 이 육안으로 봤을 때 탱탱한 요런 것들도 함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싱성한, 아, 싱싱한 생선을 구매하실 수 있대요. 자, 신선한 야채를 판매하고 계시는 우리 왕 회장님께서는 좋은 상품을 알뜰하게 판매하고 계시고 있어서요. 아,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인심 또한 좋으시기에 단골 손님도 많으시다고 합니다. 아, 청취해주고 계시는 분들 중 오늘 저녁 찬을 뭐 구해서 사셔야 되는 분들은 광천상에 오셔서요, 싱싱한 생선과 신선한 야채를 알뜰한 가격으로 구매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지난번 때 우리 그 인터뷰를 할 때가 초복이어서, 초복 전날이어서 그런지 막 삼계탕에 들어갈 다양한 야채들 판매하고 계시냐고 정신이 없는 와중에서도 어, 노래를 또 선곡을 해주셨는데요. 설운도 노래를 좋아하신대요. 그래서 설운도 노래의 삼바의 여인을 제가 이제 선곡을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생선을 아주 맛나게 다듬어 주시는 젊은 우리 직원분, 뭐, 예. 아, 저하고 뭐 같은 또래를 하고 그러는데 에이치오티의 캔디를 또 선곡을 해줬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어 있는 두 곡, 여러분들 설운도의 삼바의 여인 그리고 에이치오티의 캔디 여러분들 함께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죠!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에이치오티의 캔디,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윤, 어, 설운도의 썸바이 여인이, 여인이었습니다. 네, 바쁜 와중에서도 함께해 주신 우리 왕 회장님, 그리고 아, 먹기 좋게 또 작업을 해주신 우리 남사장님들, 그리고 직원분들, 이모님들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싱싱한 생선과 신선한 야채가 판, 함께 판매가 되고 있는 광천상회의 엑스표를 찍어왔습니다. 엑스표를 찍어라 이 코너, 여러분들의 절실한 제보와 사연이 절실하게 필요한 코너입니다. 아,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어, 신청곡과 사연을 보내주기 위해서는요, 스마트폰에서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셔갖고요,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겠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아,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 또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구공이 번으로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세요. 아, 그런, 그나저나 그 에이치오티 캔디 우리 그 학생들도 잘 많이 알고 계시나 봐요. 이게 율동을 막 따라하면서 가네. 우리 친구, 친구들. 오, 그럼. 야, 유튜브, 뭐, 에, 아우, 우리 연아, 연아, 네. 음, 유튜브, 인터넷 요런 게 뭐, 어, 활성화가 돼서 그런지 우리가 이제 듣고 싶은 것들이 있으면은 검색해서 듣고 그랬는데, 제가 이제 학창 시절에는 그 뭐 씨디를 사든 테이프를 사든 어디서 구해갖고 와야 되는 상황인데 요즘에는 참 편리해진 것 같습니다. 뭐 진짜 어, 검색창에 검색을 통해서 다양한 정보를 어, 노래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뭐 다양한 거를 이렇게 더 얻을 수 있으니까 어, 좋긴 한데 그렇습니다. 어, 어, 깜짝 놀랐네요. 동시대에 살아간 친, 어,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세 번째 마지막 코너입니다. 네, 내가 찾은 보물송. 네. 자, 여러분들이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아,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아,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가 찾은 보물송의 주인공은요, 친환경 엘이디 엣지 조명과 업사이클링 제품을 온라인으로 판매하고 있는 망고 조명 남사장님이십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요, 망고 조명이라고 검색하시면요, 더욱더 많은 정보를 알아보실 수 있다는 거. 네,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가정의 안방이나 주방에 그리고 일반적인 사무실에는 나무젓가락처럼 길게 만들어진 엘피엘 예, 형광등이 여러분들 많이 사용되고 있지요. 어, 시간이 지나면 뭐 형광등 위쪽으로 먼지가 쌓이게 되면서 빛의 효율이 떨어질 때가 또 많은데요.
아, 그리고 또 매번 갈아야 하는 번거로움도 있습니다. 예. 망고 조명에서 판매되고 있는 친환경 엘이디 엣지 조명은요, 이십이 밀리미터로 아주 얇은 요, 요만큼 아주 얇은 두께로 벽면이나 천정에 손쉽게 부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또한 동일한 두께와 가로 두께의 가로와 세로 사이즈가 다양하게 저, 또 제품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방의 면적이나 사무실의 면적에 따라 다양하고, 어, 실용성 있는, 네, 제품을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차가 거꾸로 들어왔네. 네, 거꾸로 들어오면 안 되는데 차가. 어휴. 네, 친환경 엘이디 엣지 조명은, 조명은, 예, 엘이디가 테두리에 부착이 되어 있어서요, 옆쪽 중앙으로 빛이 발산되기 때문에 직접 봐도 눈이 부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자연광인 태양광에 가까운 또 색 온도 오천, 어, 오천칠백 케이와 같기 때문에 아주 편안한 느낌을 받게 되죠. 그래서 공방이나 주방, 그리고 침실이나 안방처럼 휴식을 취하거나 공부를 해야 되는 공간에는 정말 효과 좋은, 어, 그런 조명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 특히나 얇은 두께이기 때문에 그 틈으로 먼지가 들어가, 어, 틈이 없다는 거, 먼지가 들어갈 틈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죠. 그리고 이사할 때나 또 이동할 때도 간편하게 떼어갈 수 있죠. 아, 집안의 분위기를 바꾸고 싶거나 조명의 방향을 또 달리하고 싶을 때 편리하게 또 변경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아, 또한 기존의, 어, L, 어, 에프피엘, 예, 형광등에 비해 전력 소모가 또 탁월하게, 예, 아주 더 저렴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기 사용에 대한 부담이 또 없다고 하네요. 거의. 망고 조명은 노후화된 주택이나 빌라 그리고 아파트 등 참신한 아이디어와 업사이클링 기법으로 그리고 친환경 엘이디 조명을 통해서요, 새로운 주거 환경을 바꿔주는 또 역할을 해주고 있는 곳인데요. 배송과 설치 문의, 어, 문의는 무료이고요. 어, 패키지 상품을 구매하실 경우 여러 방 중 한 방은 무료 또 서비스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년 에이에스와 무료 조명 코디네이션, 무료 공간 개발 재테크 상담도 해주고 있다고 하니까요. 어, 여러분들 많은 관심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요. 특히나 이 청취해주고 계신 분들 집안에 조명을 바꾸고 싶다거나, 어, 새로 이사가야 할 곳에 조명이 뭐 없다 하시는 분들은 망고 조명을 검색하셔서 알뜰한 가격과 특별한 혜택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포털 사이트에서, 음, 망고 조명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망고 조명 사장님의 보물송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사장님께서 뽑아주신 보물송은 윤도현 밴드의, 윤도현 밴드의 사랑투 하고요, 쿨의 슬퍼지려 하기 전에입니다. 아, 윤도현은 천구백칠십이 년 이월 경기도 파주에서 태어나서요, 천구백구십이 년 파주 지역의 음악 동아리 종이연을 통해 본격적인 음악 활동을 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재학 중이었던 인천전문대학 토목과를 자퇴하고요. 그의 천구백구십사 년 일 집 앨범 가을 우체국 앞에서를 발표하면서 솔로 가수로 데뷔를 하게 되죠. 그 당, 그의 당시에는, 에, 댄스 음악이 유행했던 시절이어서 대중에게는 인기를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또 특히나 어, 특히나 이제 그 시기에 등장해, 등장 함께 활동을 하고 있었던 강산에와도 비슷한 그런, 어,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인기를 또 얻지 못합니다. 그렇지만은 이천 년대에 접어들면서 윤도현이 부른 노래가 인기를, 어, 얻게 되는데요. 그중 한 곡이 오늘 들어볼 사랑투입니다. 이 노래는 일 집 앨범에 수록된 곡이죠. 남녀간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수채화처럼 풀어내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여러분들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아, 쿨은 삼 인조 혼성그룹으로 천구백구십사 년 넌, 너 이길 원했던 이유로 이 노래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일 집에는 김성수, 이재훈, 유채영, 최준명 네 명으로 활동을 하게 되지만요. 이 집부터는 유채영과 최준명이, 어, 탈퇴하고 여성 멤버 유리가 합류하면서 삼 인조 그룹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어, 보컬인 이재훈의 탄탄한 노래 실력과 어, 그리고 재미있는 노래 가사와 이미지로 꾸준한 인기를, 어, 얻어가는 쿨이죠. 네, 이천십사 년에는 이십 주년 기념 음반을 발매 이후, 어, 휴면기에 들어가게 되지만 사계절 상관없이 인기를 받고 있는 그런 노래를 부르는 그룹이기도 합니다. 슬퍼지려 하기 전에 이 노래는 원래 김성수의 솔로곡으로 준비되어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때 당시 김성수는 비염으로 인하여 코맹맹이 소리가 나는 것 때문에 부르지 못하고, 예, 보컬인 이재훈이 부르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이 랩 부분에서 김성수의 파트가 들어가 있죠. 네, 그래서 뭐 했는데, 네. 자, 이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천구백구십오 년 이 집 앨범에 실린 슬퍼지려 하기 전에, 아, 가사는 슬프지만 신나는 멜로디에 춤을 추면서 불렀던 친구들의 모습도 떠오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준비되어 있는 노래 보물송 두 곡 함께 듣고 오실 텐데요. 윤도현의 사랑투, 쿨의 슬퍼지려 하기 전에 요거 듣고 오실게요.
나의 하루를 가만히 닫아주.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쿨의 슬퍼지려 하기 전에, 그리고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에, 윤도현의 사랑투였습니다. 아, 조명이 필요한 것이라면 언제든지 달려오시겠다는 망고조명 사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 공간개발자 제안의 조명 코디레이션 망고조명의 엑스포를 찍어봤습니다. 이 코너 여러분들의 절실한 참여가 있어야 아, 더욱더 빛나고 멋진 코너가 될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 마지막 곡 전해드리고 저는 이제 갈 텐데 오늘 조금 늦게 시작을 했지만요. 그래도 어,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 이후로 함께 해주시는 우리 티라폰 어, 또 타라타라 또 방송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곡 조용필의 바람의 노래 여러분들 함께합니다. 살아오면서 만난 인연들, 그리고 살아가면서 만날 인연들이 우리 주변에 늘 함께하고 있죠. 아마도 더위를 피해 산이든 바다든, 그리고 어, 그 외 다른 곳에 또 이렇게 가시든 그곳에 가게 되면 또 다른 새로운 인연들과 만나게 되겠습니다. 그죠? 되겠죠?
그 만남들이 항상 좋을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지만 음, 좋은 그런 만남이 될 수 있도록 서로 배려하고 그리고 사랑하면서 어, 또 이렇게 시간을 보낸다면은 아름다운 만남이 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번 주 한 주도 더욱더 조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예, 건강하고 그리고 시원하게 보내시면서 매주 어, 목요일 한 시에 만나는 복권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용필의 바람노래 함께 하시면서 영차 영차 어겨차 감사합니다. 안녕.